내가 회피를 이상하게 하고 있네. 아메노 9 만들어지자마자 사중부하라 먹는다. 슈퍼 초 극딜로 가자. 아, 근데 변신할 것 같은데? 영화면 이 정도 피면 변신한다. 변신한다. 사중부하란 불거? 아싸. 한 번만 더, 한 번만, 한 번. 아이씨. 에라이씨. 어우, 야, 딜 봐. 아, 아름답다, 아름다워. 2만 오키. 아, 기동풀 좀 하지마. 변신해야지, 이제. 많이 쳐맞았는데. 칼. 오예. 응? 응? 응. 아, 이폰 안 채워졌다.
가까이 안 감. 이폰 안 채워지네? 씨. 칼 날릴 거지. 아, 귀찮네. 이폰 채워주고. 아헤. 어우, 야, 씨. 안 감. 느낌이 쎄했다. 좋았어. 마지막. 마지막 영왕이다. 벽엔 가지 말자. 좋았어. 2폰 채웠고. 좋았어. 한 번만. 예. 아, 아이, 진짜, 씨. 아, 회피공이 왜 나가, 거기서. 미쳐버린. 아, 나, 씨. 아, 회피공이 왜 나가냐고, 거기서. 아, 킹 받네. 아, 씨. 검기로 마무리였는데. 이렇게 해도 되는구나.
아, 후방발도 한 번만. 후방발도 한 번. 아이씨. 아, 더러운 벽 진짜 씨. 아, 왜. 와, 미치겠네 진짜. 와, 씨, 너무한 거 아니야? 으씨, 좀 오지마. 오지마. 아, 씨, 빈틈 좀. 빈틈. 아우, 진짜 씨. 와, 마지막까지 대박이다 진짜. 천천히. 좋았어, 기력력 털어주고요. 아우 씨, 진짜 혼돈 더럽게 못 보네 진짜. 아, 왜 이렇게 나 혼돈을 못 걸까 씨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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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했다. 오, 위험했어. 아, 진짜. 벽에다 뭐 해놨어, 너? 무지성 이뿐이다. 와. 신왕왕님 안녕하세요. 신부는 바로 생깁니다. 메뉴에 1층부터 바로 생깁니다. 아, 물음표구나. 물음표부터 생깁니다. 좋았어. 구석에서 조졌다. 안 가죠. 안 가죠. 이번에 한 번에 끝내자. 한 번에 끝내자. 빨간 거. 오씨, 깜짝이야. 어디서 수작을 부려? 이상한 기술을 이상하게 쓰네? 무섭다. 어디서 수작을 부려? 미쳤니? 빨간 거? 왜 안 싸? 아, 따라오지 마. Fireball. 안 가죠? Fireball. 빨피.
후반 가려. 아, 이폰 한참. Fireball. 사중구하란. 좋았어. 이 정도면 극딜이지. 용권 선풍각은 하면 안 돼. 이폰 3번. 이폰 3번 남았다. 안 가죠? Fireball. 어? 개꿀. 이폰 한 번 남았다. 안 가죠? Fireball? 아니네? 어? 빨간 거 한 번만 더. 아니다. 빨간 거 안 써도 되긴 한데. 깜짝이야, 씨. 다가오지 마, 스토커야. 도망갈 때 딱 요 거리. 안전의 거리. 오씨! 이상하게 써, 패턴을. 낮은 점프로 쓰네? 미쳐가지고. 빨간 거 한번 써줘야지. 좋았어, 잘했어. 이폰 한 방. 안 가죠. 이폰 두 번. 어? 아니네? 생각보다 더 많이 다네?
아, 진짜 조금만 남았다. 아, 눈뽕. Fireball? 좋았어. 오! 안 하던 짓 하지마. 빨간 거 나올 때까지 기다려. 빨간 거 나올 때까지 기다려. 파고들기. 차라리 이게 낫다. 씨. 돈 차러 와? 돈 찼나? 안 찼네? 패링 한번, 패링 한번. 오씨, 이것 봐. 이상하게 했어. Fireball? 안 가. 안 간다. 죽어도 깨어나도 안 갈 거야. 빨간 거 한번 쏘겠지? 손 한번. 안 가고. 됐어. 오씨. 오씨. 마지막 층이다, 이제. 마지막 층.